가끔 혼자가 아닌데도 외롭고 삶에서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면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 속에서 공허함을 이겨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공허함은 나쁜 상황이나 건강하지 못한 관계에서 오기도 하며 더 깊은 내면적 문제가 있을 때 이런 공허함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공허함을 느끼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스로를 잘 모를 때, 스스로에 대한 통찰력이 부족하면 이러한 공허함을 느끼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스스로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길을 잃어버리면 삶의 방향성과 목적성이 없다고 느끼게 되는 원인이 된다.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스스로의 가치와 믿음을 재정비하는 것이 좋다. 의미 있는 관계가 없는 경우, 외롭고 공허한 이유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멀어졌다는 느낌 때문일 수 있다. 삶에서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서로에 대해 감정적인 유대감을 지닌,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 편하고 즐거운 사람들이 필요하다. 과거로부터 평온함을 찾지 못한 경우, 지금 느끼는 공허함은 과거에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다는 뜻일 수도 있다. 우리는 과거로부터 벗어나는 법을 배워야 하며 후회에 사로잡혀서 시간을 낭비하고 자책하는 것은 좋지 않다. 과거에 있는 무언가로부터 평온함을 찾아야 하며 스스로를 용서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삶의 꿈이 없을 때, 삶의 꿈이 없고 성취하고 싶은 것이 없다면 삶의 의미를 찾기 어렵다. 어떤 꿈이든지 꿈이라는 것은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느끼게 한다. 스스로의 삶에서 의미와 열정이 있는 무언가를 함으로써 지루함과 공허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결국 스스로가 왜 공허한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은 자신뿐입니다. 시간을 들여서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이런 감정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알아보세요. 다양한 이유로 공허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의미 있을 것입니다.